플레이할 게임은 모죠 이 인플입니다. 상대는 백십구 초보입니다. 자, 예전에 많이 했던 플레이어 같은데 많이 점수가 떨어졌네요. 떨어진 건지 새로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, 자, 십일, 이 모죠 타임 들어갔어요. 십이, 십이, 십일인데 아유, 십일이네요 저는. 자, 십일 대 영. 아, 시작이 썩 좋지 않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일, 이고요. 오, 팔, 육 버립니다. 구, 구, 구. 자, 이 버리고요. 구, 십일 버리고요. 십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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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이, 십이, 구 버립니다. 한 턴. 사, 아이고, 십이였네요. 자, 십일 대 십이 역전. 자, 영, 일 나쁘지 않네요. 자, 오, 팔, 팔, 오, 칠 버리고요. 육, 어, 십이, 육 버립니다. 십, 십, 팔 버리고요. 육, 구 버려요. 십이, 오, 십일 버려주네요. 십일, 십일, 영 버립니다. 뽑기 샥, 어, 칠. 자, 십일 대 십구. <clears throat> 자, 십일 대 십구고요. 어, 일, 일. 어우, 좋게 나오네요, 계속. 자, 육, 팔 버리고요. 어, 십이, 칠, 십 버리고요. 십일, 썩 좋지 않네요. 자, 십 버리고요. 어, 십일 버려주네요. 십일, 십일, 팔. 어, 십이요. 십이, 십이, 일. 너무 좋게 잘 버려줬어요. 뽑기 짠. 십삼이네요. 십일 대 삼십이. 자, 이번 라운드는 상대가 너무 잘 버려줘서 빨리 끝났네요. 자, 영, 이. 자, 삼 버리고요. 삼, 삼, 십일, 십일, 육 버립니다. 육, 칠, 칠, 팔 버리고요. 사, 구 버립니다. 구, 십이요. 칠 버리고요. 다시 구, 십 버립니다. 십일, 자, 십일, 영 버립니다. 십이인데 한 턴. 십이요. 짠. 아우, 십사네요. 자, 십이 나왔나봐요. 그래서 십일 대 사십육. 자, 이번엔 좀 모험을 해봤는데 운이 좋았습니다. 자, 육, 오 버리고요. 팔, 팔, 칠 버리고요. 구요. 구, 구, 칠. 저는 한 턴이고요. 자, 상대 여덟 장 남았어요. 자, 하나도 못 버렸네요. 자, 그래서 칠십일. 자, 십일 대 칠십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